안녕하세요. 유튜브 신나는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인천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신축 투룸 현장에 나왔습니다. 이 현장은 총 1개동 171세대 20층 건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하 3층부터 지하 1층까지 자주식 주차장 100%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전용 면적은 54.61 타입으로 25평형 실사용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내해드릴 타입은 방 2개, 욕실 1개, 베란다 1개로 구성되어 있는 신혼부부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곳입니다. 위치로는 인천시청역 1호선과 2호선 더블역세권을 도보 10분 이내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인천 1호선 예술회관역을 도보 3분 거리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재래시장과 대형마트 홈플러스, CGV 등 관공서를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굉장히 좋은 인프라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내부 현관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자, 내부 현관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주시면요, 여기 지금 청소가 안 되어 있는 관계로 신발을 신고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주 청소는 당연히 해드릴 거고요. 안쪽으로 들어와 주시면 좌측에 키 큰 장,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와 주시면 중문 또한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네, 거실 공간입니다. 우선 사이즈 같은 경우는 3100 정도 나오는 걸로 보여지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LED 조명으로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좀 연출하신 것 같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창호 같은 경우는 KCC 이중 창호 지금 들어갔고요. 이쪽 벽면 아트 월 타일로 굉장히 좀 세련되게 되어 있습니다. 한 70인치 정도 TV 두고 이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반대편 벽면 같은 경우는 소파 자리인데 3인용 소파나 4인용 소파 두시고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벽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은 반대편 주방 공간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반대편 주방 공간으로 가는 길목인데요. 우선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는 주방 공간이고, 주방 공간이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우선 이쪽 공간 같은 경우에 식탁을 두고 이용을 하셔도 좋고요.
오,
혹은 김치냉장고나 수납장 같은 경우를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 한번 비춰봐 주시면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 아래에 수납 공간이 꽤 넉넉하게 지금 마련이 되어 있고요. 식탁으로 이용을 하셔도 되고 조리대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수납장이 굉장히 넉넉한 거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현재 가스레인지 3구가 들어가 있는데 원하신다면 인덕션으로 무료 교체도 가능합니다.
어우, 좋습니다.
그리고 따로 이쪽에 냉장고 자리, 양문형 냉장고 자리가 따로 나와 있습니다. 현재는 옵션으로 안 들어와 있는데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꼭 옵션으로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싱크볼 또한 사각으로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전체적으로 투룸 치고는 굉장히 주방 공간이 넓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방부터 안내를 해드릴게요.
대박입니다. 자, 안방이죠.
안방입니다. 우선 사이즈 같은 경우는 3200에 3100 정도로 꽤 넓게 잘 나왔습니다. 실크벽지 LED 조명, 그리고 방 같은 경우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퀸 사이즈나 킹 사이즈 침대를 두고 생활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남는 공간에는 뭐 옷장이나 혹은 화장대 같은 거를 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2500에 2500 정사각형으로 나와 있고요. 이쪽은 옷방으로 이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그리고 책상 하나 정도 두시면은 딱 알맞는 사이즈로 잘 나왔고요. 실크벽지, LED 조명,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주시면 베란다 공간인데 이쪽에다가는 워시타워를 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작은 공간들도 있어서 짐 같은 거 두시면 굉장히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투룸인데 굉장히 넓습니다.
투룸치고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왔습니다.
야, 욕실 사이즈 대박입니다.
네, 메인 욕실 사이즈고요. 샤워부스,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세면대, 좌변기, 그리고 젠다이 선반까지 굉장히 알차게 잘 나와 있습니다. 샤워하실 때 전혀 불편함 느끼실 수 없을 거고요. 수납 공간 또한 넉넉하게 있어서 수건 같은 거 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우선 주변 인프라가 굉장히 좋고요. 투룸치고 분리형 주방과 넓은 거실, 넓은 방, 그리고 2억대 초반에 만나보실 수 있는 매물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희 우측 상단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요, 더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신나는하우스였습니다.